사랑의 하나님, 우리 자녀가 만날 동반자를 주님께 의탁합니다. 인생의 폭풍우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굳건한 믿음을 가진 사람, 주님의 지혜로 서로를 돕고 인도할 현명한 마음을 지닌 사람을 가장 좋은 때에 우리 자녀의 길에 동행자로 세워 주시옵소서. 서로의 연약함까지도 사랑으로 감싸 안아주며 기쁨뿐 아니라 고난 속에서도 동행함으로 주님의 능력을 더욱 깊이 경험하는 귀한 만남이 되게 하소서. 두 사람의 세상적인 가치 대신 영원한 가치를 품고 주님의 거룩한 부르심에 합당한 가정을 세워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려요.